다나도 동생 보러 왔어? 아가 보러 왔어? 애기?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아까.
Measure, see how many weeks you are. Good, excellent. So right now she's about 9 weeks. That's good. Your due date is July 13th. Yeah, here you go. There's the heartbeat. Very good. Excellent.
하나, 동생, 동생.
All right. He's moving. I'm going to send you a video.
Yes, please.
Yeah, very good. Excellent.
하나 일로 와. 어, 엄마 아야. 하나 일로 와.
There's your baby. See that? Tiny. Yeah. Looks good. Yeah. This part. Good.
어,
Look, wow.
하나야, 아가.
That's your baby. I sent a picture to you. Very good. Excellent. Looks good.
나, 아, 고. 하나야, 엄마 아야 한다, 그지?
까, 오까.
짠, 이게 뭐냐면요. 내일 16주 기형아 검사를 하러 가서 그 니프티 검사 키트예요. 여기 보면은 제 이름이랑 검사 날짜 이런 것들이 있고요. 내일 아침 7시 반부터 8시 사이에 가서 검사를 받아요. 그리고 이 키트는 제가 다니는 닥터쉐이 클리닉에서 받아서 이제 검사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거기 가서 검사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금액이랑 종류랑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검사는 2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결과는. 이제 검사 비용은 249불하고 349불이 있어요. 100불 차이인데 이건 뭐 5가지가 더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249불짜리를 선택을 해서 클리닉비랑 lab비 해가지고 50불 추가해서 거의 300불 정도 들었고요. 제가 좀 노산이잖아요. 많이 노산인데 그래서 이 부분은 꼭 해야 되겠더라고요. 다나 때는 제가 시기를 놓쳐가지고 못했어요, 검사를. 그래서 임신 내내 <laughs> 조심하고 좀 불안한 마음이 좀 있었는데 내일 하고 나면 조금 어느 정도 괜찮아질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임신 중이어서 이 디카페인 커피로 마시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괜찮았던 걸로, 그래도 맛이 괜찮았던 걸로 세 줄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얘는 집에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은 가끔 저도 이런 거 먹고 싶을 때를 위해서 두 줄만 구매를 했는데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캡슐이에요. 얘를 여기다가 두려나 다시 넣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어머 어쩌네.
그리고
까지요.
너 저기 선물 주니까 맨날 가고 싶은 거잖아. 그치? 저기 간호사 언니가 맨날 아빠 손 잡아야지.
저기 사인해.
우노.
공룡?
우노.
너 입이 왜 이렇게 더러워?
우노, 우노, 우노.
<laughs>
우노, 우노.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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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아빠 올 거야. 하나 장난감 어딨어?
까, 까.
가봐. 가봐.
언니, 언니.
언니 간대, 가봐. 언니 오래. 주세요 해. 가서.
주세요, 해. 두 손으로.
오!
하나 가면
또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뭐 가지고 싶어?
우리 아가 때 쓰던 거 여기 다 엄마가 모아놨지. 와, 이거 다 빨아가지고 엄마 깨끗하게 빨아가지고. 혹사리가 아니라.
장스트. 이거 이제 나 동생 써야 돼, 다나야. 애기네. 이렇게 예쁜 거 많은데 한 번도 못 입혔네.
하나 좋아요?